안녕하세요, 박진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엘리입니다.
네, 최근에 엘리가 그 어, 본인이 살고 있는 아파트를 직접 촬영을 해서 이 엔와이유 학생들이 주로 어디에 거주를 하고 있고 어떤 생활 환경에서 어, 거주를 하고 어떤 부분을 본인의 빌딩을 좋아하는지를 이야기를 했는데 좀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.
네, 생각보다 <laughs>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.
네, 반응이 좋고 또 어, 그리니치 빌리지 안에서 우리가 좀 다른 관점에서 다른 빌딩을 좀 보자라는 이야기가 좀 나왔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임대 관점에서 보다 조금 투자 관점에서 빌딩을 좀 보자. 또 이제 매물로 나와 있는 것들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은데, 그 아무 빌딩이나 볼 수는 없고 저희가 좀 특색이 좀 강하고 그리고 같은 이 neighborhood 안에서도 좀 selling point가 있는 빌딩을 좀 찾아봤어요. 그죠?
네, 저희가 이십팔 East tenth Street에 있는 아파트를 한번 봤는데요.
음. 네.
어, 이 아파트는 천구백이십팔 년에 지어진 아파트이고, 그래서 거의 백 년 정도 됐고요.
백 년 됐네요. 음.
Pre-war 그리고 mid-rise 빌딩이면서 디자인도 오래 전에 이제 지어진 건물이다 보니까 되게 이쁘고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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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빌딩이 또 이름이 또 있더라고요.
네, 어, Devonshire House라는 이름이 있는데요.
음.
이 이름이 이름을 얻은 이유가 이 Duke of Devonshire이 살던 Devonshire 공작이 살던 맨션을 그대로 모티브로 따와서 지은 건물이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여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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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작이라고 하면 영국의 뭐 귀족 뭐 이런 거네요.
네, 그렇죠.
음. 그리고 또 유명한 연예인 분들이 또 많은 유닛을 소유하고 있다고.
어, 네, 어, 알렉 볼드윈이 이 건물에 아마 한 유닛 세네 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고, 아만다 사이프리드는 지금은 유닛을 팔았지만 한 십이 년 동안 유닛 한 채를 가지고 있었고, 최근에는 조시 찰스가 유닛 하나를 매입했다고 하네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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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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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
네.
또 이제 우리가 직접 가서 보기도 하겠지만 가격적인 면을 보면 지금 나와 있는 원 케이, 이 one bedroom unit이 백칠십만 불 정도 하는데, 우리가 history를 쭉 봤더니 이천십삼 년도에 백만 불 초반에 거래가 됐고 백육만 불, 그리고 이 삼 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이천십육 년이었는가요? 그때 백육십삼만 불 정도의 거래가 됐는데 지금 백칠십만 불에 나와 있어요.
네.
그만큼 현재 시장을 좀, 어, 반영을 하는 것 같고, 현재 오너가 이 기존의 유닛을 사서 싹 renovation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을 그렇게 올리지 못, 물론 이백만 불 넘게 팔려고 내놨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가격이 좀 깎여 내려와서 지금 asking 가격이 한 백칠십만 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.
네. 네.
다른 유닛들도 그런가요?
네, 다른 유닛들은 물론 이제 사이즈나 bedroom 몇 개인 거에 따라서 가격은 다르지만 거의 다 이천십육 년 가격이랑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아요.
음. 네. 네, 그리고 현재의 맨하탄의 이런 콘도 시장, 지금 시점이 이천십육 년 그 시점과 비슷하게 가격이 내려가 있다는 걸 좀 보여줄 수도 있는 것 같고요. 이런 특색이 있는 빌딩을 직접 가보기도 했죠.
네.
네, 우리가 좀 가서 보고 그 특정, 특색 있는 유닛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영상이나 사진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.
네. 네.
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twenty-eight East tenth Street에 한번 나와봤는데요. 저번에 제 아파트 투어에 이어서 오늘은 뉴욕의 또 다른 hidden gem인 아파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이 아파트는 유니언 스퀘어과 워싱턴 스퀘어 파크 사이에 그리니치 빌리지의 완전 중심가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몇 걸음만 이렇게 University Place로 나오시면은 이쪽에는 식당들이 많이 있고요. 또 바로 이쪽에는 이렇게 부티크 샵들이 쭉 있습니다. 딱 이 street에서 네 블락만 올라가면은 유니언 스퀘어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은 정신없지만 굉장히 활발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고요. 또 이쪽으로 네 블락만 내려가시면 바로 엔와이유랑 워싱턴 스퀘어 파크가 나오기 때문에 학생들의 또 활발하고 활기찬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일 학년 때 살던 기숙사도 이 아파트 근처였는데요. 그때 정말 학교 다니기 편했던 기억도 나고 주변에 지하철역도 가깝고 있을 게 다 있어서 정말 살기 좋은 위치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스트 빌리지랑 세인트 마크스를 제가 자주 갔었는데 그쪽으로 걸어가기도 너무 편했고 해서 이 아파트는 정말 살기 좋고 편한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.
이제 유닛 몇 개랑 가격 변동을 StreetEasy를 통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아까 이야기했던 유닛 원케이고요. 여기는 이제 내부 사진들이고, 그리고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가격 변동이 쭉 나오는데 보시다시피 이천십삼 년에는 백오만 불의 closing record라고 나와 있고 어, 쭉 올라가 보면은 이제 이천십육 년에 listing이 백육십오만 불에 올라오는데요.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백육십이만 불의 closing이라고 또 나와 있죠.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이백십구만 오천 불의 listing이 올라오지만 가격이 계속 내려가다가 결국에는 백칠십만 불까지 내려오게 되는데요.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, 이천십칠 년이랑 이천이십사 년이랑 가격이 큰 차이가 없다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여기는 유닛 일레븐 에이치고요. 여기 또 이렇게 내부 사진이랑 floor plan 있고, 여기는 보시면 이천십 년에는 백오십오만 불의 listing이 올라왔고 sold 됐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백이십만 불의 listing이 올라왔고 closing이 됐는데요. 그러니까 여기는 칠 년 안에 이제 거의 백만 불이 오른 거죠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을 보시면은 어, 이백이십구만 오천 불의 listing이 됐고 sold가 됐네요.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이천이십삼 년이랑 이천십칠 년이랑 가격이 정말 큰 차이가 없다는 거를 또 보실 수가 있고요. 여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유닛 파이브 씨고요. 여기는 이제 아파트 내부고 굉장히 이쁜 내부입니다. 이 유닛은. 여기도 똑같이 보시다시피 이천구 년에는 백삼십만 불의 listing이 올라왔고 이천십 년에는 백삼십만 불의 sold가 됐고 이천십구 년에는 이백이십오만 불의 listing이 됐고 이백삼십만 불의 closing이 됐어요. 그래서 구 년 안에 이제 백만 불 정도가 오른 거죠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을 또 보시면은 이백사십오만 이천 불의 listing이 올라왔는데 price가 떨어지고 결국에는 이백삼십구만 오천 불의 sold라고 나오네요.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도 똑같이 이천십구 년이랑 이천이십삼 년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. 가격을 보시면은. 네, 그래서 이렇게 원케이 말고 다른 유닛들도 좀 알아봤고요. 그래서 이렇게 Devonshire House를 한번 오늘 봤는데요. 이렇게 가격을 보시면은 현재 뉴욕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.